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고요. 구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오 분입니다. 자, 일단 지금 솔라나 홀딩하고 계신 분들, 자, 계속적으로 우상향 나오고 있으니까, 자, 중간에 팔지 말고 어, 정보방 시그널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구월 초에 이 녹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 터치하고 반등 나오면서, 자, 최근에는 이틀 연속 장대 양봉으로 무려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 주었죠. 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홀딩하고 계신 분들, 자, 구월 내내 좀 우상향 이어갈 전망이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거 말고도 이더리움도 올해 사월부터 길고 묵직하게 가져가고 있고, 시장이 속도가 계속해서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또 영상으로 잡아드리는 거는 점점 한계가 있습니다. 어, 종목 소개 드리고 나서 그 다음 대응 방법은요, 꼭 저 농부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셔야 좀 안정적인 수익으로 연결 가능하실 거고요. 특히 에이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제가 정보방에서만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갑자기 영상을 찍고 올리기가 시간이 애매해서 바로 냅다 추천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급등. 자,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거 말고도 디센트럴랜드, 폴카닷, 메이플 파이낸스도 어, 지금 추가 급등 앞두고 있습니다. 매도가만 잘 걸어두시면은 문제 없을 거예요. 자, 이 모든 타점들은 저 농부가 운영하는 정보방 받아보실 수 있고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아무런 조건 비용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곧 다가올 구월 상승장 금리 인하 터지고 나서 바로 상승 쏠 거니까 미리미리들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비트코인 캐시 가져왔어요. 이거는 단기보다는 좀 길게 볼 겁니다. 어, 길게 봐봤자 뭐 삼 개월, 육 개월 정도는 아니고 이번 구월 상승 사이클 안으로 볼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상승 근거는 정말 명확하고 간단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캐시는 최근 좀 시장 등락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막 추세가 깨진 것도 있고 이제서야 막 추세 반질이 나온 것도 있는데, 이 비트코인 캐시는 유일하게 단 한 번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지속적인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평선도 정배열로 잘 맞춰져 있죠. 빨주, 노초, 파. 자, 완벽하게 지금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고 이평선 이격도 넓기 때문에 지금의 추세의 힘 자체가 상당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도 정말 너무나도 잘 받쳐주고 있어요. 이거 메이저 코인인데 요 정도 계속적으로 이게 매집 물량 터져주는 건요, 자, 세력들 무조건 있습니다. 여전히 매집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중장기적인 추세 전환도 거의 코앞에 두고 있고요. 자, 색깔을 좀 바꿔서 보여드리자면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이 드디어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다. 일단은 칠월 달에 뚫어줬죠. 칠월 달에는 뚫고 나서 좀 오르다가 여기서 조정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죠. 조정 나왔지만 여기 추세선 터치하고 다시금 반등, 바로 음봉보다 더 큰 양봉으로 말아 올렸어요. 주봉 retest 반등 나오면서 여기 추세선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로 작용을 더 해줄 수가 있다.
추세 전환은 훨씬 더 뚜렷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구월 상승 사이클 안으로 볼 때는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볼 겁니다. 이때는 작년 사월 고점 백사만 원 부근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지금 담아두고 어차피 하루 이틀 안에 여기까지 가야지는 않을 거예요. 좀 기간 여유 있게 좀 보면서 가져가면은, 자, 그러면은 맨날 막 단타 치면서 막 조급하고 그런 거 없어요. 진짜 편안하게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눌리는 구간이라서 이때 사야 돼요. 이때 사두면은 바로 또 어쨌든 추세를 이어가니까 당연히 조만간 또 반등 나오겠죠. 이런 타이밍에 제가 딱 들고 왔으니까 꼭 소액이라도 매수해보시고 저 농부 실력 직접 경험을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방에서 앞으로의 실시간 대응법 다 남겨드릴 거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무료 입장하세요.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